자, 그럼 펜앤마이크가 열심히 다 엄선해서 대한민국 최고의 평론가들을 지금 모시고 있지 않습니까? 이번엔 좀 경제 뉴스 관련된 내용 좀 들어볼 텐데요. 문서진 경제평론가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우리가 바로 뭐 경제 얘기하기 전에 오늘 워낙에 지금 큰 이슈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주식 전문가시잖아요.
네. 네, 네.
증권 전문가시니까 이 이춘석 더불어민주당 의원, 이제 뭐 탈당했으니까 이춘석 의원이 차명계좌로 주식 투자를 하다 걸려버렸습니다.
네.
이거 완전 범죄 아닌가요, 이거?
뭐 이게 변명의 여지가 없죠. 이거 무조건 범죄고, 범죄 명의도 그러니까 미공개 정보를 활용한 선행매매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거는, 그리고 이제 저분이 지금 이야기하신 거 보면 저희가 그 사진을 보니까 그 이렇게 본인 계좌가 아니더라고요. 뭐 지금 뭐 보좌관 계좌라고 하는데, 아니 뭐 보좌관 계좌 본인 계좌가 아니잖아요, 어쨌든.
예, 예. 보좌 계좌다 그러고 있죠. 예, 예.
그래서 이거는 전형적으로 무슨 작전 세력도 아니고, 원래 작전 세력이 이렇게 하거든요.
작전들이 그렇게 하나요?
그렇죠. 왜냐하면 그러니까 작전하는 세력들이 본인들이 미리 알고 있는 정보를 가지고 미리 사놓죠.
그렇죠.
사놓고 나서 이제 그 계좌를 이제 본인 명의의 계좌를 하면 이게 이제 검찰 조사나 이런 것들 했을 때 걸리니까 그게 차명 계좌로 운용을 하는 거거든요.
아, 그래서 대포폰들 만들고 막 그렇게 하는 거군요.
그렇죠.
어허.
그러니까 만약에 그 의원님이 지금 이야기하신 것처럼 저분이 만약에 저게 범죄가 아니고 모르는 거였다라고 하면 차명 계좌를 왜 합니까? 그러면 본인 계좌를 했겠죠.
아니, 변호사예요.
<laughs> 그러니까요.
변호사 출신인데 그걸 모른다는 게 말이 됩니까?
<laughs> 예, 그 말이 안 되죠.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이거는 뭐 그냥 빼박입니다. 빼박 무조건 저거 만약에 검찰 조사, 경찰 조사 들어가면 이건 무조건 범죄 혐의가 인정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예.
뭐 지금 뭐 우리 김건희 여사 계속 이거 그거 가지고 지금 특검 하잖아요.
아, 도이치모터스, 예, 주가 조작으로 하고 있죠.
예. 아, 이것도 특검 해야 할 정도.
예.
이거는 그냥 뭐 여지가 없어요.
어허.
반론의 여지가 없이 그냥 명확한 그냥 불법입니다.
아. 만약에 검찰이 그냥 적당하게 뭉개버리면은 이건 오히려 특검을 해서라도 반드시 밝혀야 되는 그런 범죄다.
맞죠. 이거는 그냥 아예 우리가 알 수 있게 명확하게 찍힌 거잖아요. 그리고 저분이 만약에 그러니까 법사위원장이 아니었다 하더라도 의원이 어쨌든 그 법 통과를 앞두고 매매한 것 자체도 사실은 좀 문제가 될 수 있는데 저분은 법사위원장이시잖아요.
예. 예.
어쨌든 법이 통과될 거를 아는 사람이 그 관련 종목을 샀잖아요. 근데 뭐 저는 이런 말하면 좀 그렇지만 저분은 주식은 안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어허.
왜냐하면 실력이 없으세요.
아, 실력이 없어요?
<laughs> 왜냐면 제가 주식 매매하는 걸 보니까 굳이 저렇게 하면 안 돼.
예.
저분 제가 보기에는 수익 못 보셨을 것 같아요.
어허.
<laughs> 그러니까 정책주니까 무조건 갈 거라고 생각하고 이게 매매를 하셨더라고요.
아, 자기가 네이버한테 지금 줬지 않습니까?
네, 근데 그거 매매하는 날짜랑 그 매매 네이버 주가 흐름 보면 제가 보기엔 저분 손해 났던가 아니면 많이 먹어도 못 먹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주진우 의원은 또 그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네.
저거 매매해서, 그러니까 매입을 한 게 아니라 매도했을 거다.
아, 그렇죠, 그렇죠.
미리미리 다 사놨다가 자기가 발표하기 전에 그 직전에 매도한 거다.
아, 무조건 매도했죠. 그렇죠.
그렇게 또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렇죠. 아, 그거 맞죠. 이게 매입은 사실 의미가 없죠. 매입은 의미가 없고.
예.
아, 그러면 이런 수도 있겠네. 근데 주진우 의원님이 저분이 빠져나갈 그걸 만들어 주셨네. 왜냐하면 본인이 매입을 한 거면 약간 선행매매와는 조금 다릅니다. 예, 그러니까 왜냐하면
아니, 근데 손해날 거, 주가가 떨어질 걸 예측을 하고 매도를 했을 수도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매도를 한 거면 명확하게 나쁜 거죠.
그렇죠.
매도는 저건 무조건 선행매매가 되는 거고요.
예, 예.
만약에 매수를 한 거면 이거 제가 이거 안 들으셨으면 좋겠는데.
아,
<laughs> 이 방송을 보고 이렇게 변명을 하시려나? 왜냐하면 매수는 이미 저 이야기가 저 매수를 하기 전부터 어쨌든 이재명 정부가 여기 흔히 말하는 지금 이 AI 관련 부분에 투자를 한다고 했기 때문에 나는 그거에 대한 투자다라고 말을 할 수도 있어요.
예. 예. 아, 근데 어차피 이건 지금 어제 그 하루 거래한 거고요.
매매 내역 나오면 다 나와요. <laughs> 네, 다 나올 겁니다.
아마 그 앞에 거래 내역들 보면은 매도를 했다 그러면 그걸 언제 그 주식을 샀는지 나올 거 아닙니까?
예, 다 나올 겁니다. 예. 맞아요. 예, 다 나옵니다. 예.
그냥 까보면 다 나옵니다.
그래서 어쨌든 네, 제가 보기에는 매도를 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예. 음.
어쨌든 저렇게 됐을 때 어쨌든 선행매매는 확실하다. 무조건 범죄입니다. 저건 뭐 변론의 여지가 없습니다.
음.
무조건 범죄입니다. 저건.
예, 그렇군요. 자, 이춘석 의원의 빨리 좀 전화기 어떻게 보면 보좌관의 전화기 빨리 포렌식하고 그 주변 사람들도 전부 다 포렌식해서 도대체 얼마나 차명계좌 갖고 있는 건지. 자, 일단 고발을 했지 않습니까? 그럼 경찰이든 검찰이든 빨리빨리 좀 움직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경제뉴스 바로 좀 살펴보겠습니다. 야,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왜 이렇게 우리나라를 겁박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또 바로 미국의 CNBC 방송과 인터뷰를 하면서 내가 폐쇄돼 있던 한국의 시장을 열어제꼈다.
아, 네.
그리고 한국에서 진짜 엄청난 그런 일을 벌일 건데, 야, 겁나는 얘기를 합니다. 한국의 자동차 산업을 지켜온 그 비관세 장벽들 그거 다 허물고 반도체 의약품 관세 올릴 거다. 이러면 우리 기업들 난리 나는 거 아닌가요?
아, 저는 근데 그런 생각은 이번에 관세 협상에서 제가 이제 계속 이제 말씀을 좀 많이 드리고 있는 거, 제가 경제 방송에 나와서도 계속 하는 말이 주식 시장이나 그 나라의 흔히 말하는 우리 기업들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우리 기업 입장에서는 이 관세 협상이 그렇게까지 문제는 아닐 겁니다.
아, 기업의 입장에서는 예, 예.
기업의 입장에서는, 그리고 주식시장 입장에서는.
예.
근데 이게 나라 경제를 생각하면, 나라의 장기적인 흔히 말하는 경제를 생각하면 이거 굉장히 큰 타격이거든요.
어허.
왜냐하면 결국은 기업 입장에서는 우리가 이런 말을 하면 좀 저는 이게 막 이번에 그 15% 관세 협상한 거 가지고 막 잘했다고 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게 왜 말이 안 되냐면 15%로 막았다가 아닙니다. 어쨌든 15%거든요. 결국은 뭐 유럽이든 일본이든 동일하게 경쟁국가 15% 동일하게 받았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고는 하지만 결국은 15%를 받은 거예요.
예, 예. 음.
이건 정치인들 입장에서 15%로 동일하니까 괜찮다라는 거지, 기업들 입장에서는 어쨌든 15%를 받았어요. 그럼 이 말은 무슨 소리냐면 내가 우리나라에서 하면 15%인데 미국 가면 그냥 0%예요.
그렇죠.
그거를 기업들이 생각을 안 할까요? 계속 15%를 낼까요?
그러면 한국을 접고 미국으로 이전할 수도 있다.
무조건 이전하죠.
아하.
그렇기 때문에 이 협상 자체는 잘 된 게 아닙니다. 잘 된 게 아니고요.
음.
단기적으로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관세에 대한 불확실성을 해소할 수는 있지만 장기적으로 우리나라, 저는 이제 요즘에 저희 딸에게 이런 말을 많이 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저희 딸이 지금 초등학교 6학년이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은 네가 성인이 될 때는 우리나라에서 직업을 택하지 말고 미국에서 직업을 택해야 된다.
아, 그래서 영어 공부 많이 해라 뭐 그런 얘기 하고 계시군요.
네, 저는 진짜 진심으로 이야기를 하거든요. 지금 나라 이렇게 돌아가는 걸 보면 노란봉투법부터 해서 기업이 떠나게 자꾸만 만들어요. 근데 이 기업이 떠나는 건 어떤 기업이 떠날까요?
아하.
그러니까 중소기업들이 떠나겠습니까? 다 대부분 대기업이에요.
대기업들이 떠나죠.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알짜 일자리를 만들어주는 기업들은 다 떠나요. 그러면 결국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한 10년 지나면 우리나라는 공무원 아니면 그러면 자영업자들만 남을 것 같아요. 그런 세상이 될 것 같거든요. 알짜 기업들은 다 미국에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지금 계속 부추기고 있는 협상이거든요. 아, 이거는 조금 좀 심각하다. 그래서 어쨌든 지금 트럼프 대통령은 저는 또 하나가 겁나는 게 다 깐 게 아닌 것 같아요.
아직 안 깠다니까요. 아니, 반도체는 이제 시작이에요.
다 안 깎아서.
아직 반도체 그 품목별 관세가 다 나와야 되는데 반도체에 대한 품목별 관세 이제 깐다 그러는 건데 이거 그럼 바로 우리 그 하이닉스든지 뭐 삼성이든지 타격을 입는 거 아닌가요?
<laughs> 네. 네. 타격 입죠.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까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나마 반도체는 라인을 팹을 건설하는데 굉장히 오래 시간이 걸려요.
예.
그렇기 때문에 당장에, 그리고 또 중요한 건 지금 현재 AI 드라이브가 걸리고 있는 상황이라서 반도체 쪽에서 15% 관세는 제가 보기엔 충분히 관세는 이 가격에 녹아낼, 예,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15% 정도 좀 가격 올린다 하더라도 버틸 수 있다.
예, 저는 그거는 그렇게 문제가 되지 않지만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예.
이게 여기서 끝나라는 거예요. 관세라는 건 많은 분들이 이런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야, 트럼프가 끝나면 이 관세 그렇게 나서 이제 예를 들어 민주당 정부가, 미국의 민주당 정부가 집권하고 나면 관세가 없어지는 거 아니냐라고 착각하시는 분들 계신데, 여러분 아셔야 되는 게 예전에 트럼프 1기 때 관세 올려놓은 거 있거든요.
어허.
그거 민주당 정부 들어와서 관세를 철회했냐? 안 했어요.
미국은 국익에 대해서는 공화당이고 민주당이고 똑같습니다.
네. 그대로 유지한 거예요.
예.
그러면 이 관세는 누가 정권을 바뀌든 미국은 유지할 겁니다.
음.
그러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반도체 지금은 잘 나가니까 괜찮지만 나중에 언젠가는 또 AI 관련 부분에 공급 과잉 시기가 올 겁니다.
음. 예.
그걸 기업들이 당연히 대비하겠죠. 그러면 알짜는 또 미국으로도 다 갈 수밖에 없는 환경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좀 협상을 통해서 뭐 반도체만이라도 뭐 무관세 정도까지는 한번 했었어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들고는 있습니다. 저는.
지금 댓글창에서도 질문을 슬쩍 하셨는데 의약품 관세도 확 올라간다고 그러는데 아니 250%를 관세를 매긴다면은 이거는 진짜 수출하지 마 그런 뜻인 것 같은데요.
네. 하지 말라는 소리입니다. <laughs> 맞습니다. 그러니까 저거는 그러니까 실제로 250%를 받겠다라는 의미보다는 우리나라에, 그러니까 미국의 약을 팔려면 미국의 공장을 지어라는 거예요.
음. 예. 음.
저 250% 관세 내가지고 어떤 약이 팔리겠어요? 안 팔립니다.
그러니까 약값이 3배가 되는데 그걸 예.
예, 절대로 안 팔리고, 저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래서 유예 기간을 주잖아요.
아하.
와서 우리나라 공장을 인수를 하거나 아니면 우리나라에 와서 지어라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그 시간까지 우리가 벌어줄 테니 우리한테 약 팔고 싶어?
음.
그러면 와서 지어가 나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진짜 뭐 댓글창에서 한국 큰일 났다 지금 그러고 계신데, 야, 진짜 좀 걱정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펜앤마이크에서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다른 영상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